선하신 하나님. 아, 오늘은 선하신 하나님 말씀 배울 거예요. 목사님 읽어주셨지만 우리 글씨 모르는 친구들 있으니까 한 번 더 읽어줄게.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 말씀. 아멘. 전도사님 마이크 안 돼도 잘 들리죠? 목소리 커요, 전도사님. 밥 먹고 목소리밖에 큰 게 없어요. 자, 우리 성품학교 첫 번째, 방금 전도사님 띄워줬어. 성품학교 첫 번째 주에 뭐 배웠는지 기억나는 사람? 하랑이 기도했으니까 하랑이가 다음, 다른 동생에게 할 수 있는 기회를 줘. 요원이! 뭐? 실제, 어? 아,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 어, 정답이에요. 이거 받아가, 알겠지? 어, 정립해두자. 너무 멀어. 응. 던지다 <laughs> 권사님이 맞으실 수도 있어. 위험해서 안 돼. 그러면 우리 첫 번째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배웠어. 하나님은 누가 만들었을까?
아니요.
하나님은 누가 만들었을까? 아니야. 하나님은 스스로 계셨어. 언제부터 계셨다고 배웠지? 어, 오, 오, 윤우가 뭐 비슷한 게 나왔어요. 빛을까지 나왔어. 그렇지? 빛을 만드신 하나님. 뭐든지 처음에 만드신, 맨 처음부터 하나님은 누가 만드시지 않고 스스로 계셨다고 하셨어요. 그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 나의 멋진 하나님이야. 두 번째, 두 번째 하나님 어떤 하나님 배운 거 기억나는 사람? 두 번째 하나님 어떤 하나님 배웠지? 어? 어, 선우. 오, 정답이에요. 선우 받아. 선우는 가까워. <laughs> 두 번째, 어디에나 계시는 하나님이었어. 따라해보자. 어디에나 계시는 하나님.
어디에나 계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어디에나 계신다고 했어. 어디에나 계시는 하나님 어디에도 계신다고 했냐면, 우리 친구들이 화장실 가서 응, 응 하고 있을 때도 하나님은 거기에 나랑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이라고 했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여기에는 안 계시겠지 하고 스탁스탁하고 하나님을 까먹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우리 하랑이가 피씨방은 안 가지만 열심히 컴퓨터에 매진하고 있는 그 시간에도 하나님은 하랑이 마음을 두드리시면서 하랑아, 내 생각 좀 해줘 하고 계시는 거야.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는 멋진 하나님이라고 했어요. 그 하나님이 여기도 계시고 저기 다른 나라에도 계시고, 그래서 지금 모든 사람들이 그 멋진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거야. 그 멋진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에 우리 친구들도 지금 그 멋진 하나님을 예배하는 멋진 예배자야. 그래서 이렇게 손을 들어봐. 오른손을 딱 들어봐요. 나 자신의 머리를 이렇게 뚜닥뚜닥 쓰담쓰담 하면서 아, 멋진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 참 기특해, 이렇게 나를 칭찬해줘. 아, 멋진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 아, 참 기특해. 아우, 어디 가서 잠들지 않고 예배하는 나 참 기특해. 아우. 채림이 네가 엄마를 쓰다듬어주면 어떡해. <laughs> 자, 세 번째, 우리 지난주에 배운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에 대해서 배웠어요. 사랑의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전달하는 역할도 해야 된다고 했어. 그래서 우리 계주 배웠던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해야 된다고 했는데 우리 윤호 지난주에 풍선을 두 개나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할래요 하고 두 개나 가져갔는데 하나님의 사랑 전달해줬어요? 한 주 동안?
안 돼요.
아, 아니, 어려웠어? 그래, 전도는 원래 어려운 거야. 음, 잘했어. 그래도 마음을 먹고 있는 건 아주 멋있는 건 거야. 어. 사랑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오늘 배울 하나님은 무슨 하나님이냐면 따라해보세요. 선하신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 멋진 하나님이라고 했어. 얘들아, 선하다는 의미가 무엇일까? 혹시 우리 고학년 친구들 선하다는 의미 아는 사람 있어요? 이 어린이 교회가 아니어도 돼. 청소년 교회도 특별히 기회를 줄게. 오늘 특별히 우리 민재 딱 비주얼을 보아하니 스스로의 비주얼에 자부심이 딱 있는 것 같아 보이는 <laughs> 잘생긴 우리 민재. 혹시 선하다는 의미를 아시나요? 어, 모를 수 있어요. 그럼 오늘 말씀 듣고 알면 돼요. 선하신다, 선하다는 의미가 뭘까? 어, 요한이.
그 모든 사람의
정립이 되느냐 마느냐?
힘으로 불쌍하게
어, 나 잘 못 들었어요.
모든 사람 불쌍하고 진심으로.
아, 모든 사람을 진심으로 불쌍하게 여기는 마음. 오, 좋았어. 여기 하나 더 정립합니다. 선하신. 음. 선하다는 게 무엇일까? 우리 막 선한 거 얘기하면 착한 거 많이 얘기하지. 난, 넌 착한 사람이야. 넌 정말 착한 아이야. 넌 정말 멋있고 착한 아이야. 누구가 베풀고 누군가를 도와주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을 우리는 선하다라고 얘기하는데 중요한 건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선하시다라고 얘기를 했어. 그러니까 선하다는 건 뭐냐면 누군가에게 착한 일을 하고 착한 짓, 착한 행동을 베풀고 하는 그 모든 게 내가 착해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선한 하나님의 자녀로 선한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건 거야. 하나님이 선하셔서 내가 착한 일을 하는 건 거야. 어, 이해돼요, 우리 친구들? 내가 어, 우리 전도사님이 오늘 우리 성조 선생님이 어, 다음에 교사를 하겠다라고 했어. 하고 싶다고 했으면 나는 하겠다라고 들었어요. 응. 하겠다고 했어요. 그럼 아, 우리 성조 선생님 너무 착해. 너무 귀한 결단해서 너무 착해. 너, 아, 너 아이들도 사랑하고 너무 착하구나 하고 막 이렇게 내가 막 착한 우리 성조 선생님을 나는 성조 선생님한테 좋은 전도사가 돼야지 하고 막 착한 마음으로 칭찬해 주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이 선하셔서 성조 선생님을 향해서 선한 마음으로 너는 착해라고 축복해주는 하나님이 선하신 하나님이다 라는 걸 오늘 말씀으로 배울 거예요. 자, 우리 예수님이 지금 어딜 가고 계셔. 어딜 가고 계시냐면 갈릴리에 들어오셨어. 갈릴리에 들어오셔서 예수님이 전도를 하고 복음을 전하러 막 다니셨어. 근데 옛날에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러 다니실 때는 엄청 많은 사람들이 우르르 몰렸어. 요즘 가장 유명한 연예인이 누구야? 비티에스지. 비티에스를 이길 자가 혹시 있나?
아, 하율이 높, 높은 자존감의 선물을 하나 주겠습니다. 굉장히 긍정적인, 저 자존감이 높은 건 아주 중요한 거예요. 아, 높은 자존감. 조금 웃겼어, 하율아. <laughs> 어, 어, 요즘에 보면은 막 비티에스 이런 연예인들 막, 어, 사람들이 우르르르르 몰리지. 오, 연예인이다! 이런 것처럼 어딜 가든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 오, 예수님이야, 예수님! 오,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예수님! 병든 사람도 고쳐주시고 죽은 자도 살리시고 뭐 좋은 가르침을 전해주시는 예수님이 오셨다라고 예수님이 계시는 곳 어느 곳에서든지 많은 사람들이 몰려 있었는데 오늘 예수님이 무엇을 말씀하셨냐면 높은 어떤 호숫가에 있는 그 산에 올라가셔서 예수님이 얘들아, 어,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렇게 살아야 해 라고 예수님이 어, 알려주신 게 있어요. 이게 바로 성경에서 네 글자로 얘기하는데 이거 특별히 어른들에게 기회를 드릴게요. 네 글자 뭐가 있을까요? 아, 받으세요, 집사님. <laughs> 어, 네, 맞아요. 정답이에요. 산상수훈이에요. 산상수훈. 높은 산에 예수님께서 그 호숫가가 있는 산에 가셔서 지금 많은 사람들에게 어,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산상수훈 알려주셨어. 근데 그 산상수훈에는 많은 내용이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주기도문도 산상수훈에 나와 있고 많은 내용이 있는데 오늘의 내용 중에 뭘 말씀하시냐면 예수님이 이웃을 사랑하는, 사랑하는 마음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는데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얘들아, 너희는 이웃을 사랑하고 너희를 미워하는 원수들을 미워하고 멀리해라 라고 배웠지. 하지만 나는 너희에게 사랑을, 이런 사랑을 알려주고 싶어. 뭐냐면 너희를 미워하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너희를 박해하는, 괴롭히는 사람들을 위해서는 기도해라 라고 얘기를 하고 계셨어요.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 말고도 나를 미워하고 원수, 나와 원수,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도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라. 왜냐면 나는 어, 너희를 미워하고 너희를 괴롭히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기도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따르는 삶이야 라고 예수님이 알려주셨어. 여러분, 원수를 미워하고 아, 내, 나를 괴롭히는 원수, 그리고 나를 박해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사랑해줄 수 있는 사람. 요원이가 손을 들었는데 순간 심장이 덜컹덜컹하고 오, 이 아이의 믿음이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laughs> 오, 이 젤리를 보니까 두 개를 독차지하고 있어서 한 개 참아주기로 할게.
어? 어, 나를 미워하고 나를 괴롭히는 내 원수들을 위해서 내가 사랑해 줄 수 있을까? 기도할 수 있을까? 근데 하나님 예수님은 오늘 산에서 가르치시기를 어, 비가 내리는 것도 모든 사람에게 함께하고 있고 아침에 해가 쨍쨍 돋는 것도 모든 사람들이 다 공유하고 누리는 것처럼 너희들 원수들도 너희를 미워하는 어, 박해하는 사람들도 나도 그들에게 똑같이 비를 내리고 그리고 해를 비춰주고 있어. 하나님의 자녀인 너희들도 그렇게 원수들을 사랑하고 미워하는 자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렴 얘기하시면서 오늘 말씀에 온전, 하나님이 온전하신 것처럼 너희도 온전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 어, 얘들아, 이렇게 나를 미워하고 내가 정말 보기만 해도 싫은 사람 있지? 어? 없어? 나만 그런 것 같네. <laughs> 어? 너무 내가 누구? 윤우도 있어? 형아는 아니지? 형아는 아니면 됐어. 응, 형아만 아니면 돼. 어. 괜찮아요. 적극적인 게 좋죠, 예배 시간에. 저는 저런 거 좋아해요. <laughs> 어? 나를 미워하고 내가 너무 싫어하고 내가 정말 눈만 마주치기만 해도 하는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기도할 수 있을까? 어? 내가 보, 응, 그래. 저런 게 이제 솔직한 마음이지. 내가 정말 너무너무 싫어하는 사람을 위해서 내가 축복하면서 어, 사랑해 축복해라고 해줄 수 있을까? 근데 예수님은 오늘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계셔. 왜냐하면 하나님이 온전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온전하다는 게 무엇일까? 전도사님이 온전하다는 표현을 어떻게 친구들에게 잘 전달해 줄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어, 이런 표현을 생각을 해봤어요. 어, 온전하다는 건 뭐냐면 선하다는, 착하다는 의미야. 선하다는 의미야. 그것은 즉 뭐냐면 죄가 없고 흠이 없고 깨끗한 상태를 말하는 거야. 근데 이 세상에 우리 모든 사람들과 모든 것들 사이에 어, 내 마음도 그렇고 우리 사람들이 다 죄가 없이 온전하고 깨끗할 수 있을까요? 없어요. 그러면 온전하다는 것, 선하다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 바로 하나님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따라해보세요. 선하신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
어, 죄가 없고 깨끗하고 온전하다라는 것은 곧 하나님을 말하고 있는 건 거야. 하나님만 선하신 거야. 어, 전도사님 따라해보세요. 하나님만 선하세요.
하나님만 선하세요.
하나님만 선하신 분이에요. 우리는 아무리 친구들에게 착한 일을 해서 나는 착한 어린이야. 아무리 엄마 아빠의 일을 열심히 도와주고 나는 착한 아들이야, 착한 딸이야 할지 하고 싶어도 우리 마음속에는 깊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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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마음속에는 원래 뭐가 있냐면 다 죄가 있어. 죄가.
그래서 성경에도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우리 모든 사람이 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다라고 얘기하셨어. 우리는 원래 우리는 하나님의 우리 마음속에 깊은 곳에는 죄가 숨어져 있는데, 근데 선하신 하나님, 온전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그 죄 모든 것을 용서해 주시고 우리 마음속에 선하신 하나님을 담게 해 주셨다라는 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에게 착한 일을 하고 누군가에게 착한 선함을 베풀고 할 때에 내가 착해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에 선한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라는 건 오늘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마가복음 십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하나님 말고는 선한 분이 아무도 없어. 나 스스로 되게 착한 사람 같고, 아우, 막 나 정말 되게 착한 아이 같지만, 하지만 선하신 하나님이 내 마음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통하여 내가 선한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건 거예요. 즉, 모든 선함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건 거죠. 근데 그 선하신 하나님의 하나님의 선하심이 어떻게 우리에게 전달되어졌냐면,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만물, 모든 자연과 모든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셔. 우리가 어, 오늘 아침에 비가 내린 거 혹시 본 사람? 봤어요. 아, 우리 윤우는 뭐든지 저랑 마음이 잘 맞아요. 제가 뭘 말하면 다 했다고 해줘가지고 마음이 너무 잘 맞아. 너무 행복해요. 저는 윤우랑 예배 드리는 게 <laughs> 너무 좋아. 어. 하나님, 우리 오늘 비가 내렸어. 그리고 아침에 해가 뜨고 똑딱똑딱, 밤에는 어, 달이 뜨고 밤에 해가 지고 달이 뜨고, 그리고 지금 계절이 지나서 봄과 더웠던 여름이 지나서 이제는 가을이 오고 있어. 하나님은 모든 자연 만물들을 하나님이 만드시면서 그곳에 얘들아, 나는 너희를 사랑하는 선한 하나님이야. 너희가 이 자연을 통해서 나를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어. 너희가 이 자연을 통해서 나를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 라고 하나님이 자연 하나하나를 만드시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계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어, 어, 오늘, 오늘 이제 예배 드리고 집에 갈 때 하늘에서 비가 내리고 혹은 구름이 나타나고 사, 바람에 나뭇잎이 살랑살랑 흔들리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아이고 이제 또 가을이 되고 겨울이 됐네. 아우 가을이야. 이 학기가 시작됐어. 이런 막 이러거나 아 이제 나도 이제 한 살 먹는구나 이런 생각하지 말고 어? 아, 하랑이가 어쩔 때 한 번씩 교회에서 이제 푸념하더라고요. 아, 나도 이제 뭐 나이를 먹었다는 듯이 그런 식으로 우리 초등학교 육 학년 아이의 그 푸념에 저의 나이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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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렇게 막 시간이 흘러가는 것에 아휴, 아휴 하지 말고, 어? 저 자연과 모든 것들을 보면서 와, 하나님이 나에게 사랑한다고 말씀하고 계시는구나. 오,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나에게 이 모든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나타내고 계시는구나 라고 우리는 볼 수 있어야 돼. 근데 우리 친구들이 호기심이 많아서 쭉 가다가 어, 예쁜 꽃 있다! 어, 요원아, 내가 예쁜 꽃 꽂아줄게. 예쁜 꽃 탁 자신 있게 꽂아가, 꽂아가지고 요원이의 마음을 훔치려고 요원이에게 이렇게 꽃을 이렇게 바, 바칠 때가 있죠. 어떤 남자애들이 막 그럴 수도 있단 말이야. 그치 요원아? 근데 그럴 때 우리 요원이는 친구야, 이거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것이야. 이걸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돼 라고 말해줄 수 있는 멋진 신앙인이 되면 참 좋겠다. <laughs> 어? 그래서 우리 친구들 자연의 모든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을 보고 느낄 수 있어야 돼요. 우리, 우리 부모님들 오늘 돌아가는 길에 우리 아이들이 나무를 예뻐 예뻐 해주는지 아니면 나무를 가볍게 밟고 가는지 한번 봐주시기를 바래요.
아멘.
예, 예뻐 예뻐를 해주면 오늘 말씀을 기억한 걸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자기의 선하심을 또 우리에게 나타내, 하나님의 선하심을 또 우리에게 나타내 주시는 게 뭐냐면 바로 우리의 하루의 시간이 가고 우리가 나이를 먹고 우리 모든 시간들이 흘러가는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신의 선하심을 나타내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이 응애 하고 태어났다가 지금 벌써 유치원에 가고 어린이집에 가. 그리고 응애 하고 태어났던 친구들이 벌써 초등학생이 되고 응애 하고 태어났던 친구들이 중고등학생이 되어서 어떤 애는 교사를 하고 있고 막 그래. 이 모든 것들 속에서 하나님이 뭐를 말씀하고 계시는 줄 알아? 얘들아, 너희가 무슨 일이 있었든지 나는 너희와 늘 함께하는 선하신 하나님이야 라고 우리가 자라오는 모든 시간 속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야기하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가끔씩 학교에 성적이 너무 떨어져 학교 가기 싫거나 어, 아니면 친구랑 싸워서 학교를 가기 싫거나, 근데 제가 봤을 때 저희 교회 우리 친구들 중에서 친구랑 싸워서 학교 가기 싫어하는 그런 아이들은 없는 것 같아요. 친구랑 싸워도 my way로 학교를 가서 누리는 친구들은 있을지 몰라도 <laughs> 싸워서 학교 가고, 학교 가기 싫어하는 친구들은 없을 것 같아. 어, 그런 식으로 우리 친구들이 어느 곳에서 가든지 나를 이끄시는 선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돼요. 그렇게 자연 모든 것들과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사람들, 우리의 모든 사람들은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나타내심을 기억하고 감사하고 해야 할 게 있어. 중요한 거. 뭘까?
하나님.
아, 하나님, 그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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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좋습니다. 우리 윤호의 한마디가 너무 좋아요. 하나님이 나를, 자연과 나를 만드시고 이끄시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막 나타내셔. 그럼 우리는 그 하나님을 생각하고 기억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뭐를 하면 좋을까?
예.
기도해요.
아, 기도하고, 그리고 기도와 찬양이 다 들어있는 예배하는 거야. 예배. 어. 우리는 나를 사랑하시고 모든 그 선하심을 나타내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지금 이 친구를 기억하면서 예배드리는 거야. 하나님 감사해요. 나를 선하게 이끄시는 하나님 감사해요. 자연 모든 만물을 통해서, 그리고 심지어 내 형과 누나, 오빠, 동생과 친구들과 내 가족들과 친척들과 우리 엄마, 아빠 모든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선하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시는구나. 우리 하나님 최고다. 우리 하나님 멋지다 하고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예배드리는 거야. 그래서 우리 친구들 주일날 때때로 엄마 아빠가 얘들아 캠핑 가자 라고 얘기해도 우리 친구들이 오늘 말씀 들은 말씀을 기억하고 엄마 안 돼요. 선하신 하나님께 예배드려야죠 라고 말할 수 있는 지혜가 있으면 참 좋겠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그래서 오늘 기억하겠어. 우리 성품학교 참여한 모든 친구들 혹시 캠핑으로 결격, 결석 사유는 없기를 축복합니다. <laughs> 어, 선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예배에 나와서 함께 공동체 안에서 예배 드리는 거야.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이렇게 너무너무너무너무 싫은, 너무너무너무 미운 내 형과 내 친구가 있을지라도, 정말 쳐다보기만 해도 미워 죽겠는 내 이웃이 있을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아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것처럼 그래도 사랑하고 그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어. 왜냐하면 그 사람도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나타내고 있는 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선하심이 임하고 있는, 하나님의 선하심이 함께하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자, 우리 친구들, 우리 다음 세대 친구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는 믿음이 있는 친구들 손 들어보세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는 믿음이 있는 친구들. 어우. 그런 모든 친구들, 우리 오늘 예수님의 서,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선하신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이웃을 사랑하고 자연을 사랑하고 함께 공동체 안에서 예배하는 모든 친구들과 우리 가족들을 선하신 하나님을 따라서 닮은 마음으로 사랑하고 섬기고 그 하나님께 예배하는 친구들 되길 축복해요. 할렐루야. 어, 나를 약 올리는 친구가 있어. 에이, 바보 멍청이. 에이, 너는 주일날 어디 안 놀러가고 교회 간대. 에이, 이러고 놀리는 친구가 있어. 근데 그런 친구가 있어도 기억하는 거야. 그 친구 보고 막 화내는 게 아니라, 아니야, 그 친구에게 나는 오히려 선하신 하나님을 전해줘야지. 그리고 그 친구도 함께 예수님 믿고 천국 가도록 그, 예, 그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줘야지 하는 어린이 교회 친구들 되기를 축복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어, 어, 우리 부모님들 아이들은 이렇게 이제 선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마친다라고 한다면 우리 부모님들께 어, 우리 아이들의 선함에 대하여 어, 제가 일부에도 말씀드렸지만 말씀이 기준하고 있는 선함을 꼭 말씀해 주세요. 어, 어, 부모님이 아이를 잘 부려먹기 쉬운 도덕을 말씀해 주지 마시고요. 도덕의 모든 기준, 그 선함의 모든 기준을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한 기준으로 도덕의 모든 것을 말씀, 알려주시기를 바래요. 어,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어요. 부모님을 공경해야지, 엄마 아빠 말 잘 들어야지, 이렇게 나를 부모로서 내가 아이를 다루기 쉬운 뭐 엄마 아빠 말 잘 들어, 부모를 공경해, 이게 아니라 누구누구야, 우리 아들 누구누구, 우리 딸 누구누구야, 말씀에 하나님이 내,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으니 그 말씀을 따라 하나님 부모님을 잘 공경하기를 바란다 라고 해주세요. 그러니까 친구하고 잘 지내는 것도 친구를 싸, 친구랑 싸우지 말고 친구 사랑해줘야지 라고 하지 마시고, 말씀에 하나님이 선하신 하나님이 말씀으로 기준으로 세워주셨기 때문에 그 모든 도덕의 모든 선함의 기준을 말씀으로 두시고 아이들에게 꼭 양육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려요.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으니까 너도 이웃을 사랑하는 아이가 되어라 라고 축복해 주세요. 솔직히 부모님들도 이웃사랑 먼저 못 하시잖아요. 근데 아이들에게 먼저 말할 수가 없는 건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말씀으로 아이들을 기준을 세운 양육을 꼭 부탁드려요. 오늘 제가 이 선함에 대해서 어, 아이들에게 가르칠 때 제가 계속 계속 묵상했지만 도덕적인 걸 가르쳐주고 싶진 않았어요. 말씀이 말하고 있는 도덕을 말해주고 싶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선하신 하나님이고 그 선함 자체이신 하나님이 말씀으로 말씀해주고 계시기를, 하나님의 선함에 다 선함, 선하신 하나님을 닮은 자리에 어, 부모, 부모인 우리를 초청하셨고 자녀인 아이들을 세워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착한 사람이 되게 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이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닮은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왜냐하면 말씀에 그 모든 선함의 도덕의 모든 것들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우리 친구들이 성품학교 사 주 동안 배운 모든 하나님에 대하여 꼭 아이들이 기억하고 말씀으로 하나님을 요만큼 누리고 요만큼 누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누리면 우리의 삼백육십 도로도 담을 수 없는 광대하신 하나님이잖아요. 그 하나님을 아이들이 깊고 넓게 누려서 작은 자가 아니라 큰 자가 될 수 있도록 부모님들이 먼저 하나님을 광대하게 말씀 안에 누려주시고 아주 작은 양육을, 작은 것을 가르치실 때도 말씀에 근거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기준 안에 근거하여 아이들을 양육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저도 못해서 성품학교 준비하는 내내 저를 치고 있고 같은 자리에 우리 부모님들 서 계시니 아이들의 하나님의 마음을 닮은 그 자리로 아이들과 함께 걸어가셔서 어, 같이 가정에서 말씀 펴고 말씀을 아이들과 같이 읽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렇게 하자고 하셨으니 우리도 같이 순종하자라고 아이들과 약속하시고, 어려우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어려우니 우리 같이 기도할까라고 아이들 손잡고 같이 기도해 주시고, 그래서 어, 아이들이 선하심에 대하여 하나님이 선하신, 하나님이 선하시고 선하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니 나도 그 하나님을 따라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아이들이 착한 사람 콤플렉스에 빠지지 않도록 꼭 그 걸음을 우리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잘 이끌어 주셔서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여기 지금 학부모님들이 다 계시기 때문에 부탁드리고 싶은 건 어, 좋음이, 좋음이 일시적이지, 일시적이 되게, 되지 않게 해주세요. 아이들이 지금 좋은 어떤 것들을 누리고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기쁜 것들, 어떤 좋은 것들을 지금 어떤 이는 크게 누리고 어떤 이는 작게 누릴지라도 누리고 있어요. 그 누림은 뭐냐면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 어떻게 크던 작던 누리고 있다라면 이거는 이제 신앙교육은요, 교회에서 이십 퍼센트를 해주는 거고 가정에서 팔십 퍼센트를 해주는 게 어쩌면 맞을 수도 있어요. 음, 교회에서 기도로 한 주 동안 아이들을 계속 묶고, 묶, 묶어, 묶어내고 섬겨주고 있는 거지만 같이 삶으로 살아내고 부딪히는 건 가정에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부모님들 꼭 기억하시고 부탁드리고 싶으신 건 선하신 하나님을 한 주간 가정에서 풍성히 예배자의 삶으로 누리시고 교회에 와서 아까 우리 아이들하고 말한 것처럼 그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경배하고 경외할 수 있도록 아이들을 예배 현장으로 꼭 묶어주세요. 삶으로 살아가 주시고 꼭 묶어주세요. 어, 다양한 연령의 다음 세대 사역을 해봤지만요. 어쨌든 교회 와서 저희 아들이 교회 오면은 되게 막 어, 아이, 아이, 저희 아이에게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laughs> 자유, 자유 영혼으로 있거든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다행히 목사님이 이제 그런 걸 존중해서 다행이지만 왔다 갔다 막 들어 누웠다 어쨌다. 성품학교 사진 보면요, 들어 누워 있는 아이가 꼭 있어요. 그게 저희 아들이에요. <laughs> 들어 누웠다 굴렀다 막 방해했다 뭐 했다 막 그러는데 음, 그래도 교회에 묶어놓고 싶어요, 저는. 왜냐하면 믿음은 저의 영역이 아니고 <laughs> 하나님의 영역이고 하, 믿음은 들음에서 자란다라는 그 확신이 있기 때문에 저는 어, 애, 저희 애가 와서 뒹굴어 누워 깽, <laughs> 막 깽판이래 엉망진창 난리를 치더라도 듣는 은혜 안에 묶어놓고 싶은 마음이 전 너무 간절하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 아이들과 그 선하신 하나님을 삶에서 풍성히 가정 안에서 마음껏 누리시고 한 주 다시 주일날 교회에 와서는 그 하나님을 함께 고백하며 경배하고 경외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예배자로 우리 모든 아이들이 자랄 수 있도록 이 모든 것들, 크던 작던 그 씨앗이 일시적이지 않도록 우리 가정에서 교회와 함께 기도해 주시고 묶어주시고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이제 축복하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